가톨릭 교회 교리서 육. 누가 이 성사를 받을 수 있는가? 천오백칠십칠. 세례받은 남자만이 거룩한 서품을 유효하게 받는다. 주 예수님께서는 남자들을 택하시어 열두 명의 사도단을 만드셨고 사도들도 자신들의 뒤를 이어 그 임무를 수행할 협력자들을 선택할 때 이와 같이 하였다. 사제들이 사제직 안에서 결합되어 있는 주교단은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열두 명의 사도단을 현존하도록 한다. 교회는 바로 주님의 이 선택에 매어 있음을 스스로 인식한다. 따라서 여성의 서품은 불가능하다. 천오백칠십팔. 누구도 성품 성사를 받을 권리는 없다. 사실 어느 누구도 스스로 이 임무를 맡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이 임무로 부르시는 것이다. 서품 직무로 부르시는 표징들을 깨달았다고 믿는 이는 자신이 바라는 바를 겸손되이 교회의 결정에 맡겨야 한다. 어떤 사람을 성품을 받도록 부르는 책임과 권리는 교회가 가지고 있다. 모든 은총이 그렇듯이 이 성사도 다만 분에 넘치는 선물로 받는 것이다. 천오백칠십구. 종신 부제들을 제외하고 라틴 교회의 모든 서품, 서품 성직자는 원칙적으로 하늘나라 때문에 독신 생활을 계속하겠다는 의지를 가진 독신 남성 신자들 가운데서 선발한다. 온전히 주님과 주님의 일에 헌신하도록 부름받은 이들은 자신을 전적으로 하느님과 사람들에게 바친다. 독신 생활은 교회의 성직자가 봉사하도록 축성된 새로운 삶의 표징이다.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인 독신 생활은 하느님 나라를 찬란하게 선포하는 것이다. 천오백팔십. 동방교회들은 오래전부터 이와는 다른 규칙을 지켜오고 있다. 주교들은 독신자들 중에서만 선발되지만 기혼 남자들도 부제품과 사제품을 받을 수 있다. 이러한 관습은 예로부터 정당한 것으로 여겨지고 있다. 그 사제들은 공동체 안에서 효과적으로 봉사 직무를 수행하고 있다. 한편 동방교회에서도 사제들의 독신 생활은 매우 높이 평가되고 있으며 하느님 나라를 위하여 자유로이 독신 생활을 선택한 사제들도 많다. 동방교회에서도 서방교회와 마찬가지로 이미 성품 성사를 받은 사람은 혼인할 수 없다. 칠. 성품 성사의 효과, 지워지지 않는 인호. 천오백팔십일. 성품 성사는 성령의 특별한 은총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교회를 위하여 그분의 도구 역할을 하도록 그리스도를 닮게 한다. 주교와 신부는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행동할 사명과 권한을 그분에게서 부여받는다. 그러나 부제들은 전례와 말씀과 사랑의 봉사로 하느님 백성을 돌보는 힘을 받는다.
천오백팔십이. 세례나 견진의 경우와 같이 그리스도의 직분에 대한 이 참여도 한 번에 모두 주어진다. 성품 성사도 지워지지 않는 영적 인호를 새겨준다. 그러므로 이는 두 번 다시 받을 수 없으며 한시적으로 줄 수도 없다. 천오백팔십삼. 물론 유효하게 서품된 사람이 중대한 이유로 서품에 따르는 의무와 직책이 면제되거나 또는 그 행사를 금지당할 수도 있지만 엄밀한 의미에서 평신도가 될 수는 없다. 서품으로 새겨진 인호는 영원한 것이기 때문이다. 서품 때 받은 소명과 임무는 그에게 영원한 표시를 남기는 것이다. 천오백팔십사. 결국 서품 성직자를 통하여 활동하고 구원을 이루시는 분은 그리스도이시므로 성직자에게 결함이 있다고 해도 그리스도의 활동이 방해받지는 않는다. 아우구스티노 성인은 이에 대해 다음과 같이 힘주어 말한다. 교만한 성직자는 마귀와 같은 축에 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때문에 그리스도의 선물이 훼손되지는 않습니다. 그 성직자를 통하여 흘러나오는 것은 그 깨끗함을 잃지 않고 그를 거쳐오는 것은 맑으며 비옥한 땅에까지 다다릅니다. 과연 성사의 영적인 힘은 빛과 같아서 조명을 받을 사람들은 깨끗한 빛을 받으며 더러운 사람들을 거쳐오더라도 그 빛은 더러워지지 않습니다. 성령의 은총 천오백팔십오. 성품 성사의 고유한 성령의 은총은 사제이고 스승이며 목자이신 그리스도와 같은 모습이 되는 것이며 성품을 받은 사람은 이 은총으로 그리스도의 봉사자가 된다. 천오백팔십육. 성품 성사로 주교에게 주어지는 은총은 특히 굳셈이다. 이는 모든 사람에게 무상으로 베푸는 사랑과 가난한 사람들, 병자들, 빈민들을 위한 특별한 사랑으로 자기가 맡은 교회를 아버지와 목자로서 힘과 슬기로 지도하고 보호할 굳셈의 은총이다. 이 은총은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양떼의 모범이 되도록 주교를 이끌며 성체 안에서 사제이시고 희생제물이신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 양떼에 앞장서 성화의 길로 나아가게 하고 양들을 위하여 주저없이 자신의 목숨을 바치게 한다. 사람들의 마음을 아시는 하느님 아버지, 주교직을 위하여 선택하신 당신의 종이 당신의 거룩한 양떼를 돌보고 밤낮으로 당신을 섬겨 당신 앞에서 사-, 대사제직을 나무랄 데 없이 수행하게 하시며 당신의 인자하심을 청하게 하시고 거룩한 당신 교회의 예물을 바치게 하소서. 대사제의 은총을 주시는 성령을 통하여 당신의 명령대로 죄를 용서하는 권한을 지니게 하시고 당신의 명령에 따라 직무를 분배하고 당신께서 사도들에게 주신 권한에 따라 모든 묶인 것을 풀게 하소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당신께 향기로운 예물을 바치는 그의 온유함과 깨끗한 마음이 당신 마음에 들게 하소서. 천오백팔십칠. 사제 서품으로 받는 성령의 선물은 비잔틴 전례 고유의 기도에 표현되어 있다. 주교는 안수하며 다음과 같이 기도한다. 주님, 당신께서 사제직의 반열에 올려주신 이 사람에게 성령의 선물을 가득 채워주시어 나무랄 데 없이 당신 제단에 서게 하시고 당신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며 당신 진리의 말씀에 대한 직무를 완수하게 하시고 영적인 예물과 제물을 당신께 봉헌하고 재생의 목욕으로 당신 백성을 새롭게 할 자격을 지니게 하소서. 그리하여 당신의 외아들이시며 위대한 하느님이시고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날 그리스도를 맞이하러 나아가 당신의 무한한 자비로 자기 품계의 본문을, 본분을 충실히 수행할, 수행한 상을 받게 하소서. 천오백팔십팔. 부제들은 성사의 은총으로 힘을 얻고 주교와 그의 사제단과 친교를 이루어 전례와 말씀과 사랑의 봉사로 하느님 백성을 섬기고 있다. 천오백팔십구. 사제직의 은총과 그 임무의 위대함을 생각하여 거룩한 교회의 학자들은 성사로서 그들을 성직자로 세우시는 주님과 온 삶을 맞추어 나가도록 끊임없이 쇄신해야 할 소명을 절감하였다. 그러므로 나지안조의 그레고리오 성인은 사제가 된 지 얼마 안 되어 이렇게 외쳤다. 남을 깨끗하게 하기 전에 먼저 자신을 깨끗하게 해야 하며 가르치기 위해서는 배워야 하고 비추기 위해서는 빛이 되어야 하며 남을 하느님께 가까이 이끌기 위해서는 자신이 하느님께 가까이 가야 하고 거룩하게 하고 인도하고 지혜롭게 충고하기 위하여 자신이 먼저 거룩해져야 합니다. 나는 우리가 누구의 봉사자인지, 우리가 어느 수준에 있는지, 우리가 어떤 분을 향해 가고 있는지를 압니다. 나는 하느님의 존엄과 인간의 나약함을 알지만 인간의 힘도 압니다. 사제는 누구입니까? 그는 진리의 옹호자이며 천사들과 함께 일어서고 대천사들과 함께 찬양하며 하늘의 제대에 희생제물이 오르게 하고 그리스도의 사제직에 참여하며 인간의 면모를 새롭게 하여 하느님의 모습을 드러내고 저 높은 곳을 위하여 일합니다. 그리고 가장 위대한 점을 감히 말하자면 하느님의 것이 될 것, 하느님이 될 것이고 다른 이를 하느님이 되게 할 것입니다.
아르스의 본당 신부도 이렇게 말한다. 이 세상에서 구속사업을 계속하는 것은 사제입니다. 만일 우리가 이 지상의 사제를 잘 이해한다면 두려움으로 죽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죽을 것입니다. 사제직은 예수 성심의 사랑입니다. 간추림 천오백구십. 바오로 사도는 제자 티모테오에게 이렇게 말한다. 나는 그대에게 상기시킵니다. 내 안수로 그대가 받은 하느님의 은사를 다시 불태우십시오. 어떤 사람이 감독 직분을 맡고 싶어 한다면 훌륭한 직무를 바라는 것입니다. 티토에게는 이렇게 말했다. 그대를 크레타에 남겨둔 까닭은 내가 그대에게 지시한 대로 남은 일들을 정리하고 고을마다 원로들을 임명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천오백구십일. 교회 전체가 사제적 백성이다. 세례로 말미암아 모든 신자들은 그리스도의 사제직에 참여한다. 이러한 참여를 신자들의 보편 사제직이라고 한다. 이 사제직을 토대로 이 사제직에 봉사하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사명에 달리 참여할 수 있는데 이것이 성품성사로 수여되는 봉사 직무이다. 이 임무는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공동체 안에서 봉사하는 것이다. 천오백구십이. 직무사제직은 신자들에게 봉사하기 위하여 받은 거룩한 권한 때문에 신자들의 보편 사제직과는 본질적으로 다르다. 성품 교역자들은 가르치고 하느님께 예배드리며 사목적 다스림으로써 하느님 백성에게 봉사한다. 천오백구십사. 주교는 충만한 성품 성사를 받는다. 그로써 주교는 주교단에 들게 되고 그에게 맡겨진 개별 교회의 볼 수 있는 으뜸이 된다. 주교는 사도들의 후계자이며 주교단의 일원으로서 베드로 사도의 후계자인 교황의 권위 아래 사도적 책임과 교회 전체의 사명에 참여한다. 천오백구십오. 사제는 사제 품위에서는 주교와 일치하고 사목직의 수행에서는 주교들에게 속해 있다. 사제는 주교의 성실한 협력자가 되어야 한다. 주교를 중심으로 형성되는 사제단은 주교와 더불어 개별 교회에 대해 책임을 진다. 사제는 주교에게서 본당 공동체의 직무나 일정한 교회의 임무를 부여받는다. 천오백구십육. 부제는 교회의 봉사 임무를 위하여 서품되는 성직자이다. 그는 직무 사제직을 받지 않지만 서품으로 말씀과 하느님 예배, 사목적인 지도, 자선활동의 중요한 봉사 임무를 맡는다. 그는 주교의 사목적 권위 아래서 이 임무를 수행해야 한다.
천오백구십칠. 성품성사는 안수에 이은 장엄한 축성기도로 베풀어진다. 이 기도는 서품받은 자에게 그 봉사 직무에 요구되는 성령의 은총을 내려주시도록 하느님께 청하는 것이다. 서품은 지워지지 않는 성사의 인호를 새겨준다. 천오백구십팔. 교회는 봉사 직무 수행을 위하여 적합하다고 정식으로 인정된 세례받은 남자들에게만 성품성사를 준다. 성품성사를 받을 사람을 결정하는 책임과 권리는 교회의 권위에 있다. 천오백구십구. 서방교회에서는 원칙적으로 하느님 나라와 사람들에게 기꺼이 봉사하려고 자유로이 독신 생활을 하겠다는 자세가 갖추어지고 그 의지를 공적으로 표, 표명하는 후보자들에게만 성품성사를 준다. 천육백. 세 가지 품계의 성품성사를 주는 사람은 주교이다. 찬미 예수님.